2024년 10월 5일 국민일보에 기고한 오늘의 설교입니다. 에스더 4장 4절에서부터 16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하만이 득세하는 세상, 모르드개를 기다리는 한국교회란 제목입니다. 오늘날의 정치 상황을 보면 성경 에스더에 나오는 모르드개와 하만의 이야기가 떠오릅니다. 모르드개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모르드개는 정의와 신념을 굳게 지켰고 불의에 당당히 맞서 싸웠던 인물이었습니다. 그러나 정반대로 하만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오로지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 위해서 끊임없이 음모를 꾸미고 권력을 남용했던 자. 우리는 이러한 인물들을 단순히 역사 속의 인물로만 기억할 수 없습니다. 그들의 이야기는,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는 구약 옛날 이야기가 아니라 오늘에도 마찬가지로 반복되고 있는 이야기이기 때문입니다. 현대 정치의 무대에서 모르드개와 같은 이런 정의로운 지도자를 찾아보기는 너무도 힘듭니다. 자신의 이익만을 추구하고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는 온갖 불법과 부정과 악법을 저지르는 이런 정치 지도자들의 중심에 자리 잡고 있다라는 것이죠. 하만은 모르드개를 죽이기 위해서 거대한 장대를 세우고 자신을 위협하는 정의를 제거하려 했던 것처럼 오늘날의 권력자들 또한 마찬가지로 오로지 자신의 자리를 지키기 위한 이런 목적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하만의 음모가 결국은 자신에게 부메랑이 되어서 모르드개를 장대에 다는 것이 아니라 누가 달립니까? 결국은 하만 스스로가 장대에 매달리는 그런 일이 일어난 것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는 묻게 되는 것이 질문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불의를 막아낼 수 있는 에스더는 어디에 있느냐라는 것이죠. 에스더는 왕실의 평범한 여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녀를 부르셨을 때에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그는 여호와 하나님 앞에 결단을 내렸습니다. 어떤 결단일까요? 여러분 너무 잘 아시죠? 죽으면 죽으리라. 왜 그랬을까요? 왕이 규를 내밀어서 부르지 않는데 왕 앞에 달려나가는 것은 곧 죽음입니다. 이런 믿음의 결단으로 왕이 나를 부르지 않았는데 내가 왕 앞에 달려나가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살려달라고 왕 앞에 요청하겠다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를 위하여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금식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모습들을 우리는 기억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나라의 정치 상황을 본다면 정말 우리에게 정의와 공의를 바로 세울 수 있는 이런 정치 지도자 리더가 있느냐라는 것이죠. 이를 위해서 이제 우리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 믿음으로 행동에 실천해 나가야 될 시간이 온 겁니다.
최근 정치 현장에서 우리 기독교인들, 기독교 예수 믿는 하나님의 자녀를 조롱하는 일들이 빈번하게 생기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다 보신 것처럼 국가인권위원회 위원장 선출하는 과정에 국회의원이라고 하는 자가 자기도 기독교인이라고 하면서 심지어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기독교 믿는, 예수 믿는 하나님의 자녀를 향하여 무자격 기독교 텔레반주의라고 이런 비난을, 말도 안 되는 이런 이야기를 입에 담고 국회의원이라는 자가 내뱉었습니다. 이런 이야기는 텔레반이라고 하는 것은 극단적인 무력 세력에 비유한 것, 어떻게 하나님의 자녀를 이렇게 극단적인 무력 세력에 비유하는지 감히 입에도 담을 수 없는 이런 짓을 저질렀는데 이를 어찌 그냥 두고 볼 수가 있겠습니까? 이제는 용기 있는 정치 지도자가 나와야 할 것이고 교단의 지도자가 나와야 될 것이고 그들이 나서지 않으면 우리 한국 교회 성도들이 일어나서 나서야 될 때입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위해서, 하나님의 공의를 이 땅에 하수같이 흘러내려 보내기 위해서는 맞서서 싸울 수 있는 용기 있는 자들이 우리에게는 가장 절실한 이때입니다. 그래서 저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오는 10월 27일 날 하나님이 우리에게 100만 성도, 200만 성도가 광화문에 모여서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구할 수 있는 이 기도의 시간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 이제 여러분 모두 다 나오셔가지고 최근에 일어나고 있는 일들 봐보세요. 건강보험 피부양자의 동성애를 인정한다라는 이런 판결을 내리는 이런 정신나간 이 헌법재판관이 있다라는 것이죠. 이런 상황 속에서 우리는요, 하나님께서 우리나라를 사랑하고 이 백성을 구원하기를 원하신다라는 이 뜻 앞에서 언제까지 침묵하고 있을 겁니까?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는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처럼 한국 교회도 하나님 앞에 굳게 서 있는 여러분 성도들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100만이 모이고 200만이 모이고 300만이 모여서 이들과 함께 영적으로 싸워 나가야 되는 시간이 온 겁니다. 에스더처럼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앞에 서야 합니다. 이 백성들, 이 국회의원 300명 앞에 서야 합니다. 한국 교회를 통해서 새로운 역사를 하나님이 이루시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위기가 있으면 위기가 올수록 죽으면 죽으리라 이런 결단으로 일어설 때에 불의의 세력과 맞서서 싸워나가야 합니다. 하나님의 공의를 이 땅에 세우기 위해서는 온 성도가 하나 되어서 성도들이여 일어나라. 이제 믿음으로 결단하고 우리의 믿음을 보여줘야 되는 시기가 온 겁니다. 한국 교회가 일어난다면 하나님께서 새로운 역사를 우리 한국 교회를 통하여 일으키실 것을 기대하고 기도합니다.